안녕하세요. 차파는여자 트럭파는김나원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맛집은 수원 영통구에 위치한 팔팔반점이라는 중화요리 전문점인데요. 판타지움이라는 큰 건물이 있는데요. 뭐 1층에는 뭐 쇼핑을 할 수 있는 데도 있고요. 커피숍도 있고 뭐 미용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즐길거리, 볼거리 등이 있었고요. 3층에 올라가니까 실내 스포츠 테마파크라고 하는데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익사이팅 키즈 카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롤러스케이트장, 그 다음에 클라이밍 등등 여러 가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들끼리 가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3층에 같은 위치에 푸드코너에 팔판 반점이라고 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점심을 먹자고 해서 한번 가보았는데요. 맛도 맛이지만 양도 많고요. 사장님 또한 자부심 또한 많이 가지고 계시는 사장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맛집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배달도 된다고 하니까요. 많이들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차파는여자 트럭파는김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